예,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에스라서 묵상을 잠시 접어두고 주님의 그 고난에 관한 말씀들을 한 주간 동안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4월 11일 월요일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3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내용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밀알 신앙으로서 밀알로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역의 구체적인 것이 바로 세상 임금의 마귀를 쫓아내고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20절부터 22절까지 내용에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헬라인 즉 이방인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이제 이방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는다는 말씀을 듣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인자라고 말씀하실 때는 예수님이 하신 사역 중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는 중보자로서 예수님을 이렇게 지칭할 때 인자라고 많이 이름이 불려집니다. 예수님 자신이 인자다, 인자가 어떻다 하실 때 이것은 바로 중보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는 예수님을 지칭할 때, 그러면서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는 무엇입니까? 이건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뭐가 영광스럽겠어요? 수치와 모욕과 고난과 고통이 주어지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 자체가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영광스럽게 되는 걸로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 이 세상에서 막 환영받고 칭찬받고 막 이름을 높이고 이런 것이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삶을 그때를 이렇게 영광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또 부활하심, 이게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동시에 예수님의 영광이신 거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느 때에 참 영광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라고 느낀가요? 인정받고 환영받고 막 이렇게 내 이름을 연호해주고 이럴 때입니까? 아니면 정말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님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살아갈 때인가요? 여기서 정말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의 죽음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자신의 죽음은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썩어서 죽는 것이다. 한 알의 밀이 그렇게 밀을 흙 속에다 심으면 어때요? 묻으면. 그 밀은 밀알 자체는 썩어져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썩어져서 거기에서 뭐가 나옵니까? 싹이 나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 자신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런 열매, 생명의 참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를 거기를 그 삶으로 초청하세요. 밀알신앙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내리고 자기 자신 죽음에 넘겨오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우리의 열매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내려지고 포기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들, 예수님의 뜻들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 성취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열매잖아요. 그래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여기 이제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 이거는 육신의 생명, 육신의 생명을 전전긍긍하고 막 그냥 아끼고 자기 육신의 생명에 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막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내려놓지 않고 이런 사람은 잃어버릴 거라는 거예요. 무엇을? 영생을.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하도록 사는 그런 영생의 생명을 잃어버릴 것이지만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 말은 자기 자신의 생명을 막 혐오하고 막 학대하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 영생의 생명을 사모함으로 자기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죠. 그렇게 하는 사람은 영생하도록 보존한다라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계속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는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사는 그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고 살아가는 그 생명을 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생의 생명을 사는 것, 또 하나님 예수님을 섬기는 삶, 하나님 나라의 삶은 이렇게 뭘로 가능해요? 자기 자신이 포기되어지고 내려놓아지고 예수님이 죽는 것처럼, 그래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내리고 포기되어져야 돼야 된다는. 그게 바로 밀알신앙이에요. 밀알신앙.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그러니까 뭐요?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나를 섬긴다. 예수님을 섬긴다 말이거든요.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예수님이 뜻하시는 것, 예수님이 목적하시는 것, 예수님 마음에 있는 것을 섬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이런 것들을 따른다는 거죠. 예수님, 나 있는 곳에 나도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습니다. 나 있는 곳은 뭐예요? 예수님 목적하시는 곳, 예수님이 뜻하시는 것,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곳, 거기에서 예수님을 섬기는 거죠. 이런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신다. 귀. 그러니까 귀히 여긴다는 것은 뭐예요? 사랑을 받고 생명을 더 많은 은혜를 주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더 귀하게. 그러니까 참된 섬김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목적하시는 그곳에 있으려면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밀알신앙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포기해야만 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목적, 인류 구원의 목적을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내리셨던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실 수 있었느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서 자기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자신을 포기하고 그렇게 내어놓을 수 있었느냐? 28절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그렇죠. 예수님의 삶에, 예수님의 생명의 목적은, 살아가는 이유는, 예수님의 살아가는 목적은 뭐였냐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였어요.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먹고 입고 잠자고 쉬고 할 수 있는 공간과 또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일을 해요. 그런데 그 일을 함에 있어서도 최종적으로 우리 마음에, 우리 이 중심에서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예. 그것이 우리의 삶의 핵심. 그러니까 돈을 벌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고, 그리고 돈을 벌어서도 나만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다른 사람을 유익하도록 그렇게. 예. 그러니까 모든 삶의 이렇게 중심에는, 그리고 또 이제 돈을 벌어서 자녀를 양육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자녀를 양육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도록 아이들을 키우고, 이런 것이 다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죠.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늘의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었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사건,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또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포기되어지는, 우리 자신이 죽어지는, 내려지는, 내가 내려지는 그 삶이 필요한 거죠. 이게 바로 영생의 삶이고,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인 거죠. 예수님을 섬기는 그 자리, 예수님이 뜻하신 그곳에 내가 거기서 그 일을 감당해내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루시는 사역의 그 특징이라고 할까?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루시는 일이 뭐냐? 자, 31절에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일어났으니, 이 말은 세상 나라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다시 말하면 세상 나라는 멸하고 세상 임금인 마귀를 쫓아내고 뭐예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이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예수님께로 불러들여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만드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그러니까 이 31절 32절은 세상 나라를 멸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뭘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구원하셔서 그 구원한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를 세우셔서 거기에서 살면서 계속 예수님이 구원의 은혜를 계속 베푸는 거죠. 여러분, 구원은요, 처음에 일회적으로 완전한 구원을 얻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계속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을 누리면서 살아가요. 이 세상에서. 예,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였을 때 믿음으로 살아가요. 세상 임금이 나에게서 내 삶과 내 생명에서 마귀가 더 이상 힘쓰지 못하도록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했을 때 더 이상 마귀의 영향력이 내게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처럼 내가 십자가에서 내 자신이 내려주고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포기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마귀가 우리를 손댈 수가 없어요. 마귀가 멸해지는 거죠. 내가 죽어짐으로, 예수님과 함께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께 이끌려서, 예수님께로 이끌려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서 이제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예수님이 뜻하시는 그곳에서 예수님이 뜻하시고 목적하시는 그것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아멘. 이제 말씀을 살피는 가운데 터치하시는 말씀, 비춰진 하나님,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과 만나고 깊은 집중하여서 깊은 묵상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묵상하시다가 주신 말씀 만난 주님 앞에 반응해야 될 내용을 기록하시면서 다시 묵상하십니다.